야, 곡괭이 떴다. 빨리 이겨야 된다고. UHC 몬타지 만들어야 된다고 지금. 웃어?
이거 만들 바에 뷰 몬타지를 만들어. <laughs> UHC 뷰
야,
유입한테 죽은 거 다 올려 그냥.
몬타지.
그거 제일 빠르겠는데?
<clears throat>
이게 세 명이 다 스토킹 갑자기.
야, 케인. 케인 존내 많다.
이게 셋 다 공격 500대 800, 셋다
뭐야, 뭔 얘기야, 이거.
500대 800.
자꾸 마이크가
자꾸 마이크가 끊겨, 허즈.
자기 팀을 뛰어지고 있어요. 얘네 실화야? 뭐하는 새끼들이야 얘네? 하나가 ladder인데 세 번째 쪽에 나오고 있는데 하나가 ladder야.
<clears throat> 철푸구에서 바로 갈게.
뭔 얘기야, 이거.
바우치아 팬.
오. 오, 야, 마인샤프트.
허즈 죽겠는데? 그럼.
나 안 죽어.
야, 너는 진짜 죽으면 안 돼. 이러면서 또 꼭 내가 죽는다? 야, 너 다야, 뭐야.
<laughs> 맞는 말, 맞는 말밖에 없다.
<laughs>
<laughs> 어디였어?
지당한 말씀.
그러니까.
어이씨, 홀리 쉣. 동굴거미 소리. 이득이라고.
너한테 원래 몇 블럭이야?
그니까 다야 나왔어? 아, 모래를 안 캤어.
어, 뭐야?
갈게 그냥.
다시 찾았다.
그냥 갈게. 몇 블럭이냐? 180. 오, 가는 길에 닭도 캐주고.
너는 닭을 캔다 아냐?
닭을 캐야지. 닭털.
난 다이아 피스 하나 얻고 싶긴 한데 볼까?
헤드도 있으니까. 그래 그래.
오, 야, 다이아 또 찾!
아니, 올라오라고.
뭐야, 나 여기 지금 영상 안 보고 있는데.
아, 야, 아니, 나 지금 딱 올라가려고 위에 팠는데 다이아 있었어.
<laughs> 아니, 엑스레이 적당히 좀 써.
홀리 쉣. 오, 뭐야, 가는데 또 금도 있어.
아, 엑스레이 그렇게 많이 나지. 아까 아, 뭔데 저거.
<laughs>
나 이거 보여?
야.
나 이거 보여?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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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우리 야, 제 원커터.
이 뭐야?
이게 뭐야, 얘 뭐야, 얘 귀여운데?
레인타임 러브. 12, 8. 뭐야, 쟤.
어.
알아, 와, 싸운다,
이거 일방적이야. 지금 가야 돼. 헤드 먹어.
바로 엘레? 헤드 맛있다!
헤드 먹고.
고마워.
이거 갈래, 가볼래, 그냥?
P27, 22.
밀자, 밀자. 하나 개포, 하나 개콤보.
야, 나 작해, 나 작해.
아, 나 녹아, 나 녹아. 맞지?
아!
아,
야, 크리스피 P3이야. 크리스피 3이야. 갈생겨 훨씬 더 아픈데? 뭐야, 얘네. 내 앞에 뭐야.
싸운다. 2대1.
4 오고 있어, 지금.
쟤 쫓기는 애 P15. 얘 지에도 있고 두 팀. 지에도 먹었다. 얘 바라다. 바라다. 바라 죽었고. 얘 팀 있어 뒤에.
얘 피 몇이야?
7, 7, 0.
오징어 샷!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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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봤어, 봤어, 봤어.
그래, 헤드 어디야?
얘 바라거든?
봤어, 봤어.
저 밑에 있다, 템.
어? 얘 바라곤 못 먹었나 보.
오늘.
어? 아, 다 먹었네. 바라 있어? 여기?
어, 있다! 샤프 온.
드래곤 샵 3겠지?
아니야, 아니야. 그냥 샤프야.
어.
아, 3대1 에바야.
나온다. 레시피. 다운.
겁나 맞추네.
아, 에반데, 이거.
너 집에 있을 거야, 근데.
무조건 있어, 무조건. 바라라서 하나 터뜨리기도 힘들고.
크리스피 19?
14.
1, 1, 1, 2, 2, 나이스!
5. 2, 나이스.
25, 25, 30, 25, 30, 20, 20, 19, 27, 20, 21, 20, 21, 20.
20, 20, 19, 19, 탄조리. 나이스다. 잘 썼다. 탄조리 16. 얘 25, 얘 25.
이게 뭐야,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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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다 땄다. 다 땄다, 다 땄다.
갇혔다, 갇혔다. Triple kill, triple kill, triple kill, triple kill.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얘 캐플 있다. 나이스. 킥드로우. <laughs> 다 관전한데 지금 5명이 관전 중이고. <laughs>
와, 야! 샤프 4 드래곤. 어, 뭐야, 여기 밑에 사람 있다.
여기?
얘네 싸운다, 얘네 싸운다.
오?
뭐야?
뭐야, 얘네.
뭐야, 얘들 있어.
개처 맞는데?
하나 개심하다.
얘 늉늉이다. 늉늉이다.
내 개인전 겁나 못하네.
늉늉이다.
2, 2, 1. 가라 죽는다. 가라 죽는다.
하이드 만들었고.
아, 맵 로딩 너무 느리다.
그러니까.
왜 이런 거야?
원래 하필 랜덤의 문제겠지.
저번에, 예전엔 괜찮은데.
3kill 좀 가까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하나.
물 없다. 쟤 철풀 물 없다.
얘네 칼이 아파.
Sabak, 일단 하나 들어온다, 하나 들어온다. 17, 12,
뒤에 30, 30, 29.
29, 30, 26, 15.
나이스 콤보. 15, 14, 14, 21.
왼쪽에 하나 더 왔어, 뒤에. 뒤에 21, 21. 5, 오케이, 5, 오케이, 5.
5다.
다이아바지, 다이아부츠 5. 다이아부츠 11 없어.
14,
파이안 14, 파이안 14, 8, 6.
6.
높이 없어, 쟤 높이 없어. 쟤 몇 달려 하나 위에 10.
나이스.
얘 뭐야, 얘 뭐야?
에어컨 44. 뭐야, 나 못 봤어, 그거.
같은 팀 26.
26, 26, 26. 12랑 22.
개 10.
와.
힐링 더 있어?
있긴 해, 있긴 해.
얘네 헤드 야, 얘네 헤드 먹으러 간다, 지금.
헤드.
어?
에어포션 K 16, 11, 0.
11, 0.
3대 끝.
나이스다, 이거. 헤드 먹으려던 게 이거 던졌다.
나이스. 헤드마다 뒤졌어, 얘네.
그니까.
그니까.
얘 무조건 잡아야 돼. 나이스.
2, 0, 1, 나이스.
아.
헤드 먹었네, 그래도 얘.
블레이즈 막대 있고.
얘 블레이즈 막대 2개.
두 개라고?
어.
지금 다 1팀이야. 나머지 다 1팀이야. <laughs> 그건 뭐야, 루티한테 손을 발발 떨어.
아, 나 진짜 그랬어.
그냥
처음에. UHC 할 때 손 벌벌 떨면서 왼쪽에 있다, 탄두리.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무조건 밀어야 돼. 탄들이 헤드부터 밀고 간다.
쟤네 한 명은
탄들이 헤드부터 밀고 가.
한 명 662?
탄들이 헤드부터 밀고 가.
나머지 662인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탄들이 거의 다 왔어. 이거. 빠꾸, 바로, 바로, 빠꾸, 빠꾸, 빠꾸. 빠꾸, 빠꾸, 빠꾸.
662 잡는 것도 괜찮을 듯.
먹고 빠꾸 나쁘지 않아.
바로 앞에 철풀 있거든?
탄들이.
바로 앞에.
이거 밀린다, 거기 앞에 철프 모인 채. 아, 인터뷰.
쟤 근데 활 있어, 쟤.
어.
이거 붙으면
뒤에도 철풀. 뭐야, 쟤 19층으로 쏘는 거야.
18.
탄두리가 나이스.
와, 얘 뭐야?
어,
탄들이, 우리 가서 탄들이 계속 할게.
없네.
이거 무조건
오, 탄두리 때려준다. 탄두리
탄들이 막았어.
세 대 맞았는데?
탄들이 지금 너무 나쁘지 않아. 탄들이 지금
17이야. 쟤 근데 헤드 있을 거야.
탄들이 하지 마. 힘들고 탄들이 잡아가는 거야.
근데, 일단은 상황 지켜보고.
탄들이 지금 철풀 잡아. 탄들이 철풀 잡아. 탄들이 철풀 잡으러 가.
얘네 지금 clean up 한다.
철풀 잡아. 탄들이 철풀 잡아. 탄들이 철풀 잡아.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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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이지. 확인하고,
나보다 뺐어. 거기 살짝 왼쪽에 여기 싸워, 여기 애들 싸워.
얘 헤드 하나 뺏겼다.
쟤네, 가까이 싸우고 있어.
헤드 하나.
둘, 또 가라.
떴다.
22, 랩 35, 랩 35. 헤드 먹었어, 애들.
얘 헤드 있어.
먹었어. 이거 먹고, 이거 다 한번 먹고. 잠깐만, 30, 22, 30.
와.
32 진짜 없다.
안 보이네.
와, 얘 미친. 아, 이렇게 한다. 일단 얘를 잡아야 돼. 얘 피 오거든?
얘 헤드도 썼을 거다.
얘 방금 뭐 먹었다.
지지신다, 팀이.
자,
캐리, 뭐 이게?
오! 오, 캐리.
혼자 남았는데 캐리 때렸다.
이걸 11대 11로 해버렸다.
오,
오, 씨.
홀리 쉣.